케이비에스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케이비에스 투티비는 윤복희 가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위 전설로 출연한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윤복희는 아버지 윤복기를 따라 다섯 살 어린 나이에 무대에 오르며 데뷔했다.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 미니스커트 신드롬을 일으키는 등 파격과 젊음의 아이콘이 됐다. 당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세계적인 가수 로이 암스트롱, 비틀스와 함께 해외에서 공연을 열면서 최고의 디바로 활약했다. 뮤지컬 빠담 빠담 빠담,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등에도 출연해 뮤지컬계 대모가 됐다. 윤복희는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천구백칠십구 년 서울국제가 요제 대상 수상 등 과거 활동 당시 후일담을 공개한다. 박기영, 양동근, 보컬 그룹 헤리티지, 폴포츠와 배다해 듀엣, 밴드 몽니, 서지한, 소리꾼 김준수, 유태평양, 고영열이 출연해 윤복희의 명곡들을 재해석할 예정이다. 오는 이십칠 일 저녁 여섯 시 오 분 방송. 점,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 일 십육 시 십오 분 송.